삼각근입니다. Face up입니다. 삼각근을 보게 되면은 이제 운동을 많이 하신 분들은 섬유가 이렇게 각각 눈에 띄게 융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제 모아집니다. 여기 조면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비교적 살이 많은데 여기 어느 순간서부터 이렇게 꼭지점이 끝나는 지점에 이렇게 보면 느닷없이 뼈가 만져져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포동포동합니다. 아무리 좀 마른 사람이라도. 거기에 비하면은 요쯤 한 3분의 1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 지점이 좀 아픕니다. 여기가 삼각조면인데 전삼각근이 여기 쇄골 외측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붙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견봉서부터 이렇게 붙고, 그 다음에 뒤에 견갑골의 외측서부터 뒤에서 이렇게 붙습니다. 그러니까 붙는 포션은 이만큼인데 정지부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부하가 좀 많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여기를 만지면 아픕니다. 여기는 원래 아픈데 이렇게 근막 통증에 의해서 더 많이 아픈답니다. 그러니까 마사지를 하다가 여기를 쿵 누르게 되면 어? 하고 이제 놀라는 경우가 있다는 거 먼저 이해를 하시고 마사지를 하시면은 이게 불필요하게 아픈 통증을 주지 않고 넘어갈 수가 있겠죠. 자, 앞쪽에서는 이제 전삼각근에 포커스를 맞춰서 마사지를 하는데요. 전삼각근은 삼각근 중에서는 이제 활동량이 70%나 됩니다. 자, 삼각근하고 대흉근과 만나는 삼각대흉 고랑, 이 고랑에 대흉근이 이렇게 껴 있으면 이제 삼각근이 이렇게 덮고 있는 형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각근이 표재통으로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 이거는 이제 심부에서 대흉근이 굉장히 압박을 받고 있다는 뜻도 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또 대흉근 밑으로는 또 상완 2두하고 5구 안근이 또 연차적으로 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각근은 팔을 들고 있게 되면 수축이 되고, 그렇게 되면 내부 근육들이 그 압력으로 인해서 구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통증을 호소하기 이전에 알아서 마사지를 해줘야 되는 부위죠. 삼각근하고 대흉근이 만나는 고랑서부터 마사지를 합니다. 자, 그래서 쇄골서부터 시작을 해서 삼각 조면 방향으로 물 흐르듯이 가는데, 이렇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요. 여기 대결절하고 소결절 부위로 했을 때는 압을 약간 띄세요. 여기 뼈기 때문에 아픕니다. 자, 압을 줬다가 약간 압을 띈 상태에서 삼각 조면 방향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자, 시술각은 약 한 70도에서 하면 가장 이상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벌리면 벌릴수록 이제 하부 근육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옆으로만 벌리면은 더 이상은 이제 벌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내회전을 시켜가지고 서로 이렇게 길항 관계로 만들어 주세요. 자, 가슴서부터 압을 줘서 삼각 대흉구를 통과하고 전삼각근에서는 그 내회전을 줘서 그 압력에 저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압은 삼각 조면에서 자연스럽게 띄시면 됩니다.
자, 보조물을 잠깐 들어볼게요. 보조물을 갖다가 이렇게 팔 뒤쪽으로 끼게 되면 전삼각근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전삼각근을 하방으로 내리고요. 자, 뒤로 뺍니다. 예. 이때 이제 팔꿈치 쪽에서도 약간 부하가 걸릴 수 있는데, 팔꿈치의 통증을 너무 호소하게 되게 되면은 팔꿈치 쪽에서는 이제 압력을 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압을 주고 압력을 풀어주고, 압을 주고 압력을 풀어주고. 자, 약간 내회전을 한 상태에서 압을 주고요. 팔꿈치에 부하가 걸린다고 느껴지면 압력을 풀어주고요. 다시 크로치하고 풀어주고, 크로치하고 풀어주고. 이 각을 갖다 조금씩 조절을 해주세요. 이렇게 내회전을 시키면서 하게 되면 전삼각근이 엄청 늘어나죠. 그렇죠? 그냥 하게 돼도 늘어나는데, 여기 보게 되면 쇄골지의 내측부하고 외측부의 섬유가 자근자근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때 마사지도 같이 겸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내회전, 외전 상태에서 마사지, 내전한 상태에서도 마사지. 자, 마사지도 그냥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술 각도 이렇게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빼면서, 그래서 시술각을 70에서 한 100도 정도까지 요 사이에서 그냥 스트레칭을 하느냐, 약간 팔꿈치를 굴곡해서 하느냐, 요 차이로 해서 쇄골에 붙어있는 전삼각근을 갖다 이완시키면 되겠습니다.